믿음의 고백하겠습니다. 예수는 모든 문제
그리스도 해결자
하나님 만나는 길 대신
참선지자
죄 문제를 해결하신
참제사장
사단의 일을 멸하신
장와 시대살릴 렘넌트
우리는 비전은
세계복음화. 아멘.
아멘. 자, 월요일부터 화요일, 오늘 수요일 됐어요. 자, 월요일에는요, 나는 무엇을 지킨다고 했지요? 무엇을 지킨다고 했지요?
말씀.
맞아요. 나는 주의 말씀을 지켜요. 자, 그리고요, 우리는 기도 속에서 무엇을 누려야 돼요? 참 행복을 누려야 된다 말씀하셨어요. 자, 어제 집에 가서 나 잠 자기 전에 기도했어요. 아하. 오늘 일어나서 기도했어요. <laughs> 네. 참 행복했어요? 네. 참 행복을 가지고요. 오늘요, 어떤 것을 누리게 하시냐면요. 자, 임마누엘의 신앙이라는 말씀이에요. 자, 임마누엘.
임마누엘.
임마누엘이 뭐예요? 임마누엘이 뭐지요?
임마누엘 함께.
음, 맞아요. 누구와 함께?
한 예수님과
맞아요. 예수님과 함께, 하나님과 함께. 자, 임마누엘 말씀이에요. 이사야 칠 장 십사 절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를 너희에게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말씀하셨어요. 자, 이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는 이 아들은 누구라고 했지요?
그리스도.
맞아요. 예수님이신 그리스도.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이 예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이 비밀을 누렸던 바울 선생님은요, 이렇게 편지를 썼어요. 뭐라고 편지를 쓰셨냐면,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니. 비밀이 뭐라고요? 그리스도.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우리가 그 그리스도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으로 모든 사람을 가르치는 거예요. 살리는 거예요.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말씀하고 계세요. 자, 우리 렘넌트들을요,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시겠다는 말씀이에요. 그러기 위해서 나는 뭐 해야 돼요? 내 힘을 다하여 수고하는 거예요. 어떠한 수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치는 수고를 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수고. 이것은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을 누리는 친구들에게만 하나님 주시는 축복이에요. 자, 그래서 우리가 가장 먼저 가져야 할 것 바로 임마누엘.
임마누엘.
하나님이 누구와 함께? 나와 함께. 그리고 우리와 함께. 그리고 이곳에 함께 하시는 거예요. 이것을 내가 믿는 거예요. 그래서요, 오늘도요, 예수님이 그리스도 되셔서 그리스도로 나와 함께 하세요. 그리고 오늘도 말씀을 듣게 하시지요. 그 말씀으로 함께 하세요. 그리고 보혜사 성령, 성령으로 지금도 내가 어딜 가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자, 이 축복을 내가 누리는 거예요. 이 축복을요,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거예요. 자, 그래서 오늘도요, 우리는요, 하나님의 은혜로 도단서밋학교에 왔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누리며 도단서밋학교에 왔어요. 자고 일어날 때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요, 잠을 잘 수도 없고요, 일어날 수도 없어요. 그리고요, 우리 걸어서 도단서밋학교 왔지요? 이것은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면요, 도단 서밋학교에서 올, 올 수 없는 거예요. 지금 방송으로 예배드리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거예요. 자, 그리고요, 우리가 놀 때도 다치지 않고 설령 다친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의 은혜 속에서 우리는 신나게 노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우리는 놀 수조차 없어요. 그리고 밥을 먹는 것도요, 누가 주시는 힘으로?
하나님.
하나님이 주시는 힘으로 먹는 거예요. 내가 먹고 싶은 것만 먹어요? 아니에요. 주어진 거에서 내가 골고루 먹는 거예요. 이 먹는 힘도요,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요, 우리는 밥을 먹을 수조차 없는 거예요. 우리는요, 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어요. 그런데요, 사단은요, 끊임없이요, 이 안에서 하나 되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누리지 못하게 하고, 하나님 안에 없는 것처럼 자꾸만 내 생각과 내 마음을 속여요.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요, 싸워요. 친구하고 싸우고요, 선생님 말을 듣기도 싫고요, 또 선생님하고 의견이 맞지 않아서 귀를 닫기도 해요. 그지요? 그런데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단 서밋학교로 인도해 주신 것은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선생님도 우리 렘넌트들에게 살리는 말, 우리 렘넌트들도요, 선생님들에게 살리는 말, 하나 되어지는 거예요. 그렇지요? 이것도요, 하나님의 은혜예요. 함께 하라고 불러주신 도단 서밋학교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는 오늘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의 말씀은요, 힘이 있어요. 어떤 힘이 있냐면요, 모든 것을 화목하게 해요. 화목하다는 건 뭐예요? 함께 서로 어우러져서 행복하게 하나님께 나아가는 상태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를 사랑하신 그 대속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를 화목하게 하시는 복음의 말씀을 내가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요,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세요. 우리 아담과 하와가요, 하나님을 떠났을 때 하나님께서 무엇을 입혀주셨지요? 무엇, 무엇을 입혀주셨어요?
동물의 가죽.
맞아요. 동물의 가죽 옷을 입혀주셨어요. 동물의 가죽을 이렇게 벗길 때 뭐가 나요?
피.
피가 나요. 맞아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 그 희생이 아니면 우리는요, 죄사함을 받을 수 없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를 깨끗하게 덮어주셨어요. 거룩하고 흠이 없는 하나님의 자녀로 불러주셔서 우리의 수치를 가리워주시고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생각과 마음 깨끗하게 하셔서 하나 되게 하신 거예요. 그리고 한 몸이 되게 하셨어요. 도단 서밋학교라는 이 시스템 속에 한 몸을 이루는 연합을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의 말씀으로 힘을 얻은 렘넌트들은요, 이제는 교회의 일꾼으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어 가시는 거예요. 우리는요, 다른 것으로 교제하고 소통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으로 교제할 때 그 속에서 오는 기쁨과 감사함으로 행복할 수 있어요. 우리가 물론 좋아하는 거, 좋아하는 장난감, 좋아하는 티비 있어요. 하연이도요, 오늘 티비가 보고 싶어가지고요, 도단서밋학교 안 가고 티비 보고 싶어 했지요? 그런데 그거는요, 잠깐 행복한 거예요. 내가 유튜브를 보는 건 즐겁지요. 근데 그거는요, 영원한 행복이 없어요. 하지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은요, 영원히 감사하고 기쁘고 행복할 수 있는 비밀이에요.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 자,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말씀은 뭐예요? 자, 짜잔. 뭐지요?
참 선지자.
오, 맞아요. 길 되신 참 선지자예요. 우리 말씀 암송해볼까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이 복음의 말씀의 주인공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한 몸을 이루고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신분을 얻게 되어졌어요. 예수님이 아니고서는 우리가 구원받을 수 있어요? 없어요? 절대로 없어요. 예수님만이 우리의 길이 되어주셨어요. 그리고요, 참 제사장이에요.
참지.
이건 노래로 불러볼까요? 시작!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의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라. 마가복음 십 장 사십오 절 말씀. 아멘. 예수님께서는요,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러 오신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 흘리심으로 우리는 깨끗하게 되어진 거예요. 모든 죄가 사하여진 거예요. 이 예수 그리스도가요, 지금 나와 함께 하세요. 그리고요, 참 왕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함께 하세요.
장왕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하나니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어떻게? 멸하려 하심이라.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말씀. 아멘. 이 세상의 주관자, 이 사단의 권세를 깨트리신 예수 그리스도가 지금 누구와 함께 하세요? 나와 함께 하시는 거예요. 이 복음의 말씀을 오늘도 누리고 내일도 누리고 내일 모레도 누리고 영원히 누리는 축복을 우리에게 주셨어요. 그래서 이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 가지고 우리는 어디로 가야 할까요, 이제? 어디로 가야 돼요?
세계복음화.
맞아요. 세계복음화 이삼칠 향해 나아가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심을 누리고 있으면요, 전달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사랑을 전달하여서 누구에게 영광이 되는 거예요? 내가 영광 받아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 복음 전해줬지? 고마워해! 하는 거예요? 아니에요. 영광을 받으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면요, 하나님께서 일하시고 역사하셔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수 있도록 우리는 도구로 사용되어지는 거예요. 자, 말씀 마지막 두 가지만 말씀 읽어볼게요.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말씀. 아멘. 어.
볼지어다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함께 있을 터이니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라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 전하기 위해서는요, 우리에게 힘이 필요해요. 어떤 힘이 필요하냐면요, 사도행전 이 장 사십이 절, 그들이 사도의 가르침을 받아 서로 교제하고 떡을 떼며 오로지 기도하기를 힘쓰니라. 우리에게 붙여주신, 우리에게 보내주신 목사님의 말씀을 따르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말씀 가지고 함께 교제하고 소통하는 거예요. 그리고 뭐 하는 거예요? 오로지 기도에 힘쓸 때 하나님께서는 나와 함께 하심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나를 사용하시는 거예요. 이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비밀, 임마누엘.
임마누엘.
임마누엘을요, 오늘도 누리고 내일도 누리고 하루 종일 누리고 시마다 때마다 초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와 함께 하심을 오늘 누려서 하나님이 붙여주신 친구들과 선생님과 함께 살리는 관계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지는 오늘 하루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